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종덕 프로입니다. 오늘은 치킨윙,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치킨윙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봤습니다. 치킨윙이 일어나면은 거리 손실이라든지 많은 어떤 또 슬라이스 이런 것들 때문에 거리도 안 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 치킨윙을 좀 이렇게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치킨윙이 일어나는 거는 간단한 원리가 이렇습니다. 제가 잠깐만요. 몸통이 회전이 안 되면서 팔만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몸이 안 들어오고 팔만 잡아당기니까, 팔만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치킨윙이 발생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서 몸통이 회전이 안 되면서 이렇게 팔이 이렇게 나가는 게 치킨윙이죠. 그러면서 이게 팔꿈치가 하늘을 쳐다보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의 스윙은 대부분 보면은 채를 잡고 가는 겁니다. 채를 놔가지고 무게로 해서 저절로 회전이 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게 대부분 사람들이 손으로 강하게 그립을 쥐면서 강하게 때리려고 하는 또 본능적인 것 때문에 치킨윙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백스윙하고요. 백스윙하고 저절로 툭 낳고 헤드가 툭 지나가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은 여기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 팔을 보십시오. 이렇게 가져가니까 치킨윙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치킨윙을 좀 예방하는 방법은 몸통 회전을 완전히 해주셔야 됩니다. 몸통 회전이라는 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잡고 완전히 몸을 꼬아야 됩니다. 이렇게 상체가 꼬으면서 힙가 살짝, 왼쪽 힙이 살짝 회전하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 치킨윙을 하시는 분들은 몸통 회전이 안 되고 어깨 회전이 안 되면서 팔만 드는 형태의 스윙을 하시니까 치킨윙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하실 때요, 이렇게 스틱이라든지 놓으시고, 이 헤드가 만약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 스틱 안쪽으로 가서 다시 스틱 안쪽으로 해서 이 스틱의 앞쪽 방향 이렇게 몸통 회전을 해주셔야만이 팔이 돌아가고 치킨이 예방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운스윙 때 팔로우를 할 때, 팔로스루를 할 때는 그립 끝이 내 배꼽을 향해 있는 두 손이 내 몸 앞에 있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됩니다. 팔로 치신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엘보라든지 이런 부상도 자주 오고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급하기 때문에 우리가 골프분들이 많이 아마추어분들 급한 스윙을 하다 보니까 치킨윙이 고쳐지지가 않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 치킨윙을 고치려면은요, 여기서 몸통이 회전, 회전, 회전만 해주시면, 몸통이 회전만 해주시면 치킨윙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틱을 놓고 아이언 클럽도 괜찮고요. 놓고 항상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이 라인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와서 다시 이 바깥쪽으로 내밀면서 이렇게 뻗어주시면서 몸통이 회전돼야 됩니다. 몸통이 회전되셔야 치킨윙이 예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연습을 자주 하시고, 여기서도 몸통 회전, 다시 여기서 몸통 회전을 가져가시면은 치킨윙이 예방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이렇게 라운드를 나왔는데요. 이제 완전 가을 날씨 같이 이렇게 하늘도 좀 파랗고 구름도 뭉게구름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또 이제 최고의 시즌이죠. 가을 골프. 가을 골프는 빚을 내서라도 공을 치라는 그런 라운딩을 해라는 그런 속담이 <laughs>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가을에는 공치기가 굉장히 좋은 계절이죠. 여러분들도 좀 가을에는 치킨이 없고 좀 low score, low handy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라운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몸통 회전을 가져요. 몸통 회전.